재사례 연구의 진행 단계 재사발결대라고 제가 암기법 저번에 또 말씀드렸고, 이렇게 재해 상황 파악, 재해 상황 파악, 사실의 확인, 그 다음에 이제 문제점을 발견해야겠죠. 그 다음에 근본적 문제의 결정, 그 다음에 이제 대책 수립, 암기를 재사발결대 이렇게 해서 암기를 해주십사 했죠. 재사발결대. 여기도 물론 암기법 푸전크리 악권 국권 놀사고 컨트롤이라고 암기법을 외우셔야 돼요. 13종이거든요. 자, 프레스요. 프레스 들어갔죠. 전단기 들어갔고 크레인 들어갔고요. 크레인은 적격한 톤 2톤 미만인 것은 제외한다. 리프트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압력용기 들어갔고, 그다음에 곤돌라 들어갔고, 국소 배기장치 들어갔죠. 그리고 원심기, 그다음에 롤러기, 사출 성형기, 고소작업대, 컨베이어, 그래 산업용 로봇, 이렇게 해서 13종이 있어요. 그래서 푸전, 크리, 악권, 국원, 그 다음에 놀사고 컨로라고 이렇게 외우시면 좋습니다. 반드시 암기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거는 암기. 곤도라는 고소 작업하면서 타고 내려오는 달비개의 일종이죠. 곤도라형 달비개의 일종, 곤도라, 이것을 곤도라라고 그러죠. 암기법이죠. 암기법. 검사는 푸전, 크리, 악권, 국원, 놀, 사곤, 컨노. 인증은 푸전, 크리, 악권, 놀, 사곤이었고, 자율은 연노, 홈, 파시컨, 자공복인 뭐 이렇게 해서 외우셔야 됩니다.